안녕하세요. 예, 충북 보은에서 종봉 분양합니다. 오매벌 열여섯 군 준비되어 있고요. 예, 월동 사양은 마쳤지만 봉판이 좀 남아있어서 현재 정리 사양 중에 있습니다. 예, 칠, 팔월 달에 이제 집중적으로 진드기 구제를 했고요. 그 이후에도 세 차례 정도 진드기 구제했습니다. 현재 뭐 기능보는 보이지 않고 있고요. 월동 전에 두 번 정도 흘림 처리나 훈연 방식으로 진드기 구제하면 월동하는데 전혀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, 영상 보시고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더보기란에 자세한 내용 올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